안녕하십니까. 저는 20년 동안 고인 정치, 썩은 정치를 깨끗하게 손질할 서울대 물리학과 나온 생선장수 함운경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오셔서. 예, 너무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는 지역 현안으로 떠오른 쓰레기 소각장 추가 건설에 대해서 원점 재검토를 요구하고 더 이상 쓰레기 소각장을 추가로 짓는 것을 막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서울시 전체에 걸친 이 쓰레기 문제를 완전히 줄이는 방향으로 정책 방향을 바꾸는 데 서울 시민과 함께 노력할 생각입니다. 우리 지역은 디지털 미디어 콘텐츠 산업이 핵심인 산업이 됩니다. 그래서 상암동을 중심으로 한 디지털 미디어 콘텐츠 산업이 더욱더 발전해서 우리 마포구의 전체 상공업을 이끌어 나가도록 많은 기여와 노력을 경주할 생각입니다. 세 번째 공약은 국가적으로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이 더욱 절실합니다. 이걸 해내야만 우리는 일본을 추월할 수 있는, 일본의 2배 1인당 GNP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것입니다. 국회의원으로서 그런 일에 적극적으로 해낼 생각입니다. 저는 대통령 선거 때 윤석열 후보가 정치 한 수 배우겠다고 찾아온 적이 있고요. 이번 선거에서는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정청래를 꺾어달라고 요청해서 그 부름에 응한 사람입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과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을 미래로 이끌고자 합니다. 그에 반해서 민주당은 과거로 가자는 겁니다. 이번 마포을 선거는 물론 싱싱한 정치 함운경 대 20년 정치꾼 정청래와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사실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정말 걸림돌을 제거하고 돌덩어리들을 치워서 대한민국을 선진 인류국가로 이끌고자 하는 국민의힘 함운경을 선택하는 선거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 국민들과 마포 구민들은 마찬가지로 미래를 선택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